그럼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갈고 닦아온 가산명사와 불가산명사에 대한 실력을 테스트해 볼까요? 아래 Practice 2에서 답을 골라주세요. 풀이 들어가겠습니다. We rented a car. 가산명사죠. I would like to have coffee. 하지만 회화에서 a coffee라는 표현을 종종 들어보실 수 있을 거고요. 회화체에서는 우리가 문법을 엄격하게 매기지 않기 때문에 가능하지만 엄격하게 문법적으로 따졌을 때 coffee 불가산 명사라 셀 수 없고 만약에 꼭 하나다라는 걸 표현하고 싶으면 a cup of coffee 이런 식으로 한 잔의라는 말을 앞에 붙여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3번 문장은 미안해, 나 급한 상황에 있어 라는 문장인데요. Sorry, I am in a hurry. In a hurry. 셀 수 있는 명사입니다. 4번 I need to buy furniture for my new home. 새 집에 넣을 가구가 필요하다. 가구, 유명한 불가산 명사고요. 5번에서 I'm planning to plant a tree there 은 가능해도 grass, 잔디라는 것은 불가산 명사이기 때문에 앞에 a를 사용할 수 없어요. 그리고 6번 앞에 a가 없는 걸 보니 뒤에는 불가산 명사를 찾아야 되는데요. That was good advice. Advice가 불가산 명사죠. 만약에 아이디어를 쓰고 싶으면 가산 명사기 때문에 a가 꼭 있어야 하는 거죠. That was a good idea. 그리고 7번에서는 a가 이미 주어진 걸 보니 뒤에 가산명사가 나와줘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garlic 불가산명사, onion 가산명사라 앞에 있는 a와 어울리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We need a small onion for the recipe. 그 레시피에 작은 양파가 하나 필요하다. 하지만 작은 마늘 한 개는 안 되는 거죠. 여기서 이 문제를 풀면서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하는 점은 가산 불가산에는 뭔가 논리적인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셀 수 없을 것만 같은 hurry는 가산명사라서 in a hurry. 당연히 셀 수 있을 것 같은 furniture는 불가산명사라 앞에 a를 안 붙여야 되고. 그리고 advice는 불가산인데 idea는 가산명사고 그리고 특히 마늘은 못 세는데 양파는 셀 수 있어. 이런 관계를 보여주기 때문에 정말 제가 봐도 가산 불가산의 기준은 무논리입니다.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이 그냥 외워주셔야 되는데요. 앞으로 가산 불가산을 외울 때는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영어의 대다수의 명사가 가산명사라는 점을 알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동차, 나무, 사람, 학생, 컵, a computer, 컴퓨터 이런 것도 셀 수 있지만 대부분의 눈에 보이지 않는 a problem, a hurry, a worry, 걱정, a wish, 소원이죠. Make a wish, 소원 빌어. 그리고 옆에 있는 꿈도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인 대상이지만 가산명사고요. 아이디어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보인다 안 보인다를 기준으로 하지 말고 영어의 대부분의 명사는 가산명사다 라고 기억해 주셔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명하게 공부를 하려면 가산을 다 외우는 게 아니라 아래에 있는 불가산 명사를 발견할 때마다 암기해 주시는 게 더 빠르게 이 부분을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Water, 물, paper, 종이, glass, 유리, light, 빛이죠. 그리고 news, s가 붙어 있지만 복수 명사가 아니라 불가산 명사입니다. 그리고 발음은 news라고 하지 말고 news, z라고 읽어주세요. 그리고 조금 전에 봤었던 advice, 조언, 역시 불가산명사고요. Information, 정보도, 그리고 knowledge, 지식이란 단어도 불가산명사입니다. 눈에 보이는 확실히 셀 수 있을 것만 같은 대상들 중에서도 불가산명사 꽤나 많아요. 짐 수화물, baggage, luggage 대표적인 케이스고요. 그리고 furniture, 아까 봤었죠. 가구, 공장 장비, equipment 역시 불가산명사고 clothing, 의류. 다시 한번 발음 들려드리면 clothing입니다. Clothing. 이 clothing이란 단어도 대표적인 불가산명사죠. 하지만 여기서 앞으로 영어 공부를 하다 보면 좀 더 명사에 관련한 이슈들이 생길 수 있는데요. 다음 페이지에서 그 얘기를 들어가 보겠습니다.